이재명, 김현지 의혹, 대한민국 권력의 이면을 드러내다. 진실은 감춰질 수 없다. 저 폭탄 하나 터뜨릴까요? 유동규 씨의 이 한마디는 단순히 감정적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눌려있던 의혹의 뚜껑을 열겠다는 경고이자 한국 정치의 어두운 그늘을 폭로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곧이어 놀라운 이야기를 꺼냅니다. 나는 누군가의 유전자 검사를 꼭 해보고 싶다. 그의 말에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명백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숨겨진 관계, 권력의 비밀, 그리고 감춰진 혈연의 고리를 밝히고자 했습니다. 그 대상이 누구인지 그는 끝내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발언의 방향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한 인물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유전자 검사 발언의 의미와 그 파급력. 유동규 씨의 발언이 세상에 공개되자 정치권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단지 한 개인의 사생활을 들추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권력의 정당성을 묻고자 한 것입니다. 누군가의 자녀가 해외에서 고액의 유학을 하고 있다면 그 돈은 어디서 나왔는가? 만약 그 아이가 특정 인물과 닮았다면 국민은 왜 그 사실을 검증할 수 없는가? 이 단순한 질문 하나는 대한민국의 투명성, 도덕성, 그리고 정치적 신뢰의 근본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이 퍼지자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유전자 검사를 하자. 모든 의혹은 과학으로 밝히자. 나, 김현지. 베일에 쌓인 권력의 그림자. 김현지라는 이름은 최근 정치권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존재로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지만 정작 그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출생지, 학교, 가족 관계조차 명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녀의 동창, 친구, 지인을 찾으려 해도 그 누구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고위 공직자 중 이런 인물은 전무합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녀의 과거를 지워버린 듯합니다. 더욱 의문스러운 것은 그녀의 결혼입니다. 2008년 이재명과의 불륜설이 제기되자 불과 한 달 만에 세무사 최 씨와 급하게 결혼을 합니다. 이 결혼은 방패막이 결혼 혹은 위장 결혼이었다는 말이 돌았습니다. 그 남편은 성남시민단체의 회계를 담당했던 인물로 당시 이재명 측의 자금 흐름을 관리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결혼 직후 그는 사무실을 폐업했고 이후 행적은 자취를 감췄습니다. 이러한 정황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정치적 계산과 은폐의 냄새가 짙게 배어 있습니다.
팩트, 싱가포르 유학 자녀, 그리고 유전자 검사의 필요성. 유동규 씨의 두 번째 폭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김현지의 아들이 싱가포르에서 유학 중이다. 싱가포르는 아시아에서도 손꼽히는 고액 유학지로 학비와 생활비가 매우 비쌉니다. 그렇다면 그 막대한 비용은 누가 부담했을까요? 그리고 왜 국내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고등학교 과정을 굳이 해외에서 보내야 했을까요? 더 놀라운 것은 김현지의 아들이 특정 정치인과 너무도 닮았다는 증언입니다. 사진을 본 사람들은 도저히 부정할 수 없는 유사성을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동규 씨가 유전자 검사를 요구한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만약 아무 문제가 없다면 공개적으로 검사를 하면 될 일이다. 그의 이 말은 단순히 사적인 문제를 넘어서 공직자의 도덕성과 국가 운영의 투명성을 요구하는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김현지 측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EV, 과거의 퍼즐, 김부선 사건과 연결되는 실마리들. 이재명과 김부선의 관계는 오래전부터 논란의 중심이었습니다. 유동규 씨는 내가 이재명에게 김부선과의 관계를 물었다가 불이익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내가 그렇게 미움을 받을 이유가 없었다. 유일한 이유는 그 질문 때문이었다고 회상합니다. 이 증언은 단순한 개인 감정이 아닙니다. 이재명 주변에서 벌어진 권력 내부의 침묵과 보복 구조를 드러냅니다. 또한 김부선 씨 역시 과거 인터뷰에서 그가 숨어있던 곳이 교회가 아니라 어떤 젊은 여성의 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시기, 그 지역, 그리고 나이대를 종합하면 그 젊은 여성이 김현지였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처럼 수많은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재명 김현지 연결고리설, 그리고 권력형 사적 관계 은폐라는 거대한 퍼즐입니다. 김현지의 실세설과 국가 운영의 위기. 지금 정치권 일각에서는 이재명이 아닌 김현지가 정권의 실질적 설계자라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그녀가 운동권 출신이며 종북 사상의 영향을 받은 인물이라는 말도 떠돕니다. 그녀가 정부 인사, 정책, 정보 라인까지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면 이는 단순한 내연 의혹이 아니라 국가 주권 침해의 문제입니다. 더 극단적인 주장에서는 김현지를 움직이는 것은 김정은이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물론 확인되지 않은 주장일 수 있으나 그만큼 국민의 불신이 깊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V. 침묵하는 정치권과 언론 그리고 국민의 분노. 이처럼 중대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야당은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언론은 어느새 조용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진실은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카르텔입니다. 권력, 언론, 정치가 서로를 보호하며 진실을 감추는 구조. 이 구조가 대한민국의 가장 깊은 병폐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습니다. SNS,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김현지를 국감에 세워라, 유전자 검사를 공개하라는 요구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김부선의 관리비라도 부탁할 거리라는 말에는 한 여인의 분노와 절망, 그리고 권력에 대한 깊은 상처가 담겨 있습니다. 그의 말은 이제 단순한 개인의 감정이 아니라 정의와 불의의 경계에서 나온 절규로 들립니다. 4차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는가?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을까요? 국민이 믿고 뽑은 지도자가 진실을 숨긴다면 그것은 더 이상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이재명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도덕성과 정의를 시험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가 침묵으로 일관할수록 국민의 분노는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은 묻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 국민의 나라인가? 정의는 아직 살아있는가? 진실은 늦을 수 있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숨길 수는 있지만 결국 세상 위로 드러납니다. 김현지와 이재명, 그리고 그 주변의 수많은 인물들이 지금이라도 용기를 내어 모든 것을 공개해야 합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권력은 국민의 눈앞에서 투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이제는 결단의 순간입니다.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지고 정의를 회복해야 합니다. 국민은 속일 수 있어도 역사는 속일 수 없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외칩니다. 이재명, 반드시 심판받아야 한다. 김현지, 진실을 밝혀라. 대한민국은 다시 정의의 길로 돌아와야 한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의 활동 및 정치적 파장에 대한 심층 고찰. 2025년 하반기 대한민국 정치권은 이재명 대통령의 고강도 부동산 정책 발표와 대통령 최측근 김현지 제1부속실장을 둘러싼 각종 의혹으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 서 있다. 이 두 사건은 각각 정책적, 도덕적 논란을 야기하며 여야 간 갈등을 격화시키고 있으며 대통령실과 국회 운영의 투명성 및 정당성 문제까지도 함께 거론되고 있다. 본글에서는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대책과 김현지 실장을 둘러싼 정치적 갈등의 배경과 현재 상황, 그리고 그 사회적 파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자 한다. 1. 튼곤 12 부동산 대책, 강력한 규제, 서울시와의 갈등. 2025년 10월 15일 국토교통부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부동산 정책인 7.5 대책을 발표했다. 이 정책의 핵심은 서울 전역을 포함한 12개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고 주택 시세에 따른 차등적 대출 규제를 시행하는 것이다. 또한 수도권 규제지역 주택의 분양권 전매를 3년간 금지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이 같은 조치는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목표로 한 것으로 집값 급등과 투기 억제를 위한 강도 높은 조치라 할 수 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정책이 시행되는 과정에서 서울시와의 사전 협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소속 서울시 의원들은 서울시의 의견을 무시하고 중앙정부가 일방적으로 결정을 내렸다며 10월 17일 규탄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정책을 부동산 계엄령에 비유했다. 국토부는 법적으로 지자체와의 사전 협의 의무는 없다는 입장이지만 지방자치의 원칙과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무시했다는 지적은 피할 수 없어 보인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중앙집권적 부동산 통제 방식은 결과적으로 서울시와의 행정적 갈등을 야기했으며 이는 향후 국정운영 전반에 대한 신뢰도 문제로 번질 수 있다. 김현지 실장을 둘러싼 각종 의혹, 국정감사 정쟁의 핵심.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 인물로 알려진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은 최근 언론 보도와 야당의 공격으로 정치적 중심에 떠올랐다. 한 인터넷 매체가 김 실장의 사생활과 자녀 문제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내용을 보도하면서 논란이 시작되었고, 더불어민주당은 해당 매체를 허위, 조작 보도 혐의로 고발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다. 그러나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국민의힘은 김 실장이 과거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 자금을 관리한 핵심 인물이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유튜버 백광현 씨가 공개한 녹음 파일을 근거로 김 실장의 실체를 폭로하고 나섰다. 이 녹음에는 도지사 선거 때 20억 차입했다. 통장을 관리한다. 300억을 펀드로 조달해야 한다는 등의 구체적인 발언이 담겨 있어 파장이 커지고 있다. 다만 해당 음성이 김 실장의 것인지 통화 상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다. 더불어 국민의힘은 김 실장의 전과 기록까지 언론에 공개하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다. 2013년 김 실장은 성남시 시민단체 사무국장 재직 시절 야당 정치인을 비방하는 허위 문자 메시지를 대량 발송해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은 바 있다. 이 사실은 그녀가 과거에도 정치 공작성 행동을 했다는 근거로 활용되고 있으며 정치권의 도덕성 논쟁으로 확산되는 추세다. 3. 김현지 실장 증인 채택 문제, 국회 운영 마비로 번지다. 이러한 의혹이 확산되면서 김 실장의 국정감사 증인 채택 문제가 정치권에서 또 하나의 불씨가 되었다. 국민의힘은 국민적 의혹이 제기된 이상 김 실장은 국회에 출석하여 직접 해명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제1부속실장은 정치 공세의 대상이 될 수 없으며 역대 정부에서도 국감 증인으로 출석한 사례가 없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운영위원회 전체 회의는 당초 10월 15일 열릴 예정이었으나 김 실장의 증인 채택 논의를 앞두고 민주당의 요구로 회의가 돌연 연기되었다. 이에 국민의힘은 김 실장을 보호하려는 민주당의 정치적 회피라며 반발했고 민주당은 정쟁으로 국감을 왜곡하려는 시도라고 맞섰다. 그 결과 운영위뿐 아니라 법사위, 과방위, 행안위 등 다른 상임위까지 김 실장을 둘러싼 논쟁이 확산되고 있으며 국회의 정상적인 기능이 차질을 빚고 있다. 파트 사회적 파장과 향후 전망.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은 집값 안정을 기대하는 한편 지방정부와의 협력 없이 추진되는 방식에 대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 특히 서울시처럼 거대 자치단체와의 갈등은 향후 도시행정과 중앙정부 정책 사이에 충돌을 예고하고 있다. 김현지 실장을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개인의 사생활 문제를 넘어 권력의 사유화, 정책 결정 과정의 투명성, 그리고 측근 정치의 문제점을 여실히 드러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녀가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권력 라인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가 밝혀질 경우 이 사건은 현 정부의 도덕성과 책임 정치의 기반을 흔들 수 있는 중대 사안으로 발전할 수 있다. 국민의힘은 김 실장의 의혹을 정권 전체의 국정농단으로 연결시키려 하고 있고 민주당은 이를 정치적 음해로 규정하며 방어하고 있다. 이러한 여야의 갈등은 단순한 정치적 공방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 회복과 민주주의의 투명성 확보를 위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고 흥미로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